그때 생각은 그랬었어요. 아, 내가 이렇게 힘들게 열심히 참으면서 하고 있는데 왜 다들 나한테 이런 식으로 대하느냐.
어.
그런 반항심이 갑자기 생기면서 그래, 내가 한번 없어져 봐야 내 중요함을 알겠구나.
예.
귀여워.
야, 어린 마음에, 어린 마음에 그럴 수 있어요.
야, 진짜. 이거, 이거 되게 진, 진지한 얘기예요.
예. 내가 한번 없어 봐야 소중한 걸 알지 이러고, 예.
예. 내가 한번 진짜 사라져 봐야 내 중요성을 알고 다시 찾을 것이다 라는 딱 마음이 들면서 이제 중대한 결심을 한 거죠.
예. 예. 어떤 결심을?
이제 막 가방 중에 제일 큰 가방을 꺼냈더니 딱 키만한 백팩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거기에 짐을 쌓기 시작했어요.
예. 아.
이제 방랑자의 느낌을 내려고 가방을 꽉 채우기로 하면서 막 옷장에 있는 옷 넣고 속옷 넣고 베개도 넣고요. 그
아, 진짜 멀리 가는 사람처럼 보이려고?
예, 이렇게 하여튼 어떻게 해서 가방을 꽉 채웠어요. 그리고 생각을 해보니까 내일 아침에 이 큰 가방을 들고 나가면 엄마가 오해할 것 같은 거예요.
예.
어허.
몰래 나가서 비상계단 쪽에 가방을 놔두고 문을 닫고 들어와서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 잤어요.
어.
예.
그리고 이제 아침에 일어나 보니까 엄마 또 어느 날과 다르지 않게 깨워서 잘 갔다 오라고 해서 보내시고 저는 엄마 잘 갔다 올게요 하고 나와서 이제 그 가방을 들고 나간 거죠.
네. 가출.
이야, 이거 뭔가 굉장히, 어, 치밀했네요.
예. 가출. 예, 그래서 이제 매니저 형이 전화가 오시더라고요. 어디냐고 출발했어? 그래서 예, 형 지금 출발해요 하고 끊고 그대로 핸드폰을 꺼버리고 가방에 던지고 그때 제가 핸드폰이 세 개예요. 그러니까 지금 쓰고 있는 핸드폰이 두 개고 하나는 좀 먼지 묻은 핸드폰인데 잠수 탈 때 쓰려고 제가 하나 따로 만들어 놓은 핸드폰이 있어요.
예. 원,
아무한테도, 아무한테도 번호를 안 가르쳐준 번호 핸드폰이 하나가 있어요.
치밀하게 계획을 했네.
예.
처음에는 은행으로 갔어요.
은행이요?
예, 제 이름을 조회하니까 통장이 몇 개가 뜨더라고요. 그래서 그 통장에 있는 돈을 잔고를 다 영원으로 만들게 다 뽑아버렸어요. 그러니까 주식이랑 뭐 이엘에스 같은 걸 다 팔아버리고.
주식?
어.
주식도 해요?
저 이엘에스가 뭐예요?
주식이에요?
<laughs> 그러니까
이엘에스, 이엘에스 저도 처음 듣는데.
그러니까
뭐지? 석진 씨 알고 계세요? 이엘에스가 뭔지 아세요?
아, 저는 하고는 있는데 정확한 그 용어는 잘 모르겠어요. 그런 상품이 있다라는 거는 아는데.
상품이에요, 그게?
상품이에요?
예, 예, 뭐 하여튼 중요한 건 아니고요. 하여튼 그걸 다 팔아서 현금으로 딱 찾고 진짜 그 많은 현금과 나는 해방되었다는 그 느낌과 진짜 세상을 다 가진 것 같은 느낌이었어요.
이야, 대단하네요.
그때는 너무 행복한 거예요. 와, 왜 진작 잠수를 타지 않았을까라는 후회를 그때는 했었어요. 그래서 이제 서울역으로 가서 이제 부산에 전화를 해서 호텔 예약까지 일칠일칠을 해놓은 상태였어요. 최고급 호텔에.
야.
제일 비싼 호텔에. 부산에 있는.
야, 이,
왜 많은 지역 중에 부산을 가려고 했습니까?
그때는 모르겠어요. 바다가 갑자기 보고 싶었는데 제가 아는 곳이 부산밖에 없었어요.
그래, 그래.
예.
예.
아니, 아니 이엘에스도 아시는데 인천에 바다 있는 거 몰랐어요?
그래서 이제 하려고 서울역에서 기다리고 있는데 아, 한 가지 미스가 있었던 거예요.
네.
그 세 번째 아무도 모르는 핸드폰에 번호를 저장을 안 해놔서 친구한테 전화하고 싶은데 전화번호를 모르는 거예요. 그래서 고민을 하다가 그래 전화번호만 빨리 찍고 핸드폰 다시 꺼버리자. 그래서 다시 그 핸드폰을 켰는데 부재중 전화가 칠십, 팔십 통이 넘게 와 있고 문자도 수십 통이 와 있는 거예요. 근데 사장님, 이사님, 매니저 형, 멤버들, 부모님 다 난리가 나신 거죠.
어,
근데 한 문자에서 제가 딱 멈춰버린 게
어,
어.
어머님이
어.
어.
장문의 편지를 문자로 남기신 거예요. 근데 그때도 콧방귀 끼면서 끄고 싶었는데 손이 안 열려, 그, 안, 버튼이 안 열려지는 거예요.
아,
어쩔 수 없이 계속 그 문자를 읽게 됐는데, 어, 네가 이렇게까지 힘들어하는지 몰랐다.
어.
그러니까 네가 진짜 하기 싫으면 안 해도 되는데 진짜 엄마 옆에서 같이 있으면 안 되겠냐는 문자를 받고, 그 애니메이션 보면 그런 거 있죠. 갑자기 천사가 나타나서 야, 엄마가 이렇게까지 하는데 집에 빨리 들어가야지.
어.
악마가 뿅 하고 나타나갖고 너 이러려고 놀러 나왔냐고. 어? 지금 짐 이렇게 싸왔는데 풀어보고 들어가야 될 거 아니야. 또 천사 뿅 나와갖고 야.
갈등.
근데 또 한 가지 중요한 게 그날 외할아버지 팔순잔치셨어요.
진짜.
예. 근데 그날 아들이 집을 나갔어요. 그래갖고 결국에는 그 천사와 악마 속에서 고민을 하다가 악마가 마지막 발악을 하더라고요.
누가 이겼습니까?
지금 바로 집에 들어가면 네 자존심에 큰 타격을 입을 거니까 조금만 놀다 가자. 그래서 이것저것 막 방황을 하다가 바로 집에 들어갈 수는 없어서 할아버지 댁으로 갔어요. 할아버지는 아무것도 모르시더라고요.